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오나 봄에 날아다니는
나비처럼 여러분들께
지진, 지진해일, 화산에 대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뽀로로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일 화.
안녕, 나는 벚꽃이야. 나는 편집과 에스엔에스를 담당하고 있어.
안녕, 나는 푸른 장미야. 나는 자료조사와 에스엔에스를, 에스엔에스 홍보를 담당하고 있어.
안녕, 나는 행복화야. 나는 편집과 자료조사를 담당하고 있어.
안녕, 나는 새우풀이야. 팀에서 기획과 보고서 작성을 맡고 있어.
네. 지화자!